네, 와이드 스포츠입니다. 당초 하위권으로 여겨졌던 프로농구 부산KT가 어제 인천 전자랜드를 대파하고 시즌 초반 돌풍의 주역이 되고 있습니다. 팀에 뒤늦게 합류한 클라크는 홈 팬들에게 확실한 눈도장을 찍었습니다. 정수영 아나운서입니다.
부산KT는 일 쿼터부터 인천 전자랜드를 압도했습니다. 주인공은 케이티 유니폼을 뒤늦게 입은 아이라 클라크. 작년까지 창원 엘지에서 뛰었던 클라크는 올 시즌 첫 경기에 나와 녹슬지 않은 기량을 선보였습니다. 전자랜드 수비가 조성민에게 쏠린 사이 클라크는 내외곽에서 높은 적중률을 보였습니다. 파워 넘치는 호쾌한 덩크슛으로 분위기도 이끌었습니다. 석점슛 세 개를 포함해 이십육 득점, 사 리바운드로 공수에서 맹활약했습니다. 전반을 사십삼 대 이십칠로 앞선 부산KT는 인천 전자랜드를 상대로 단 한 차례 역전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. 후반 들어서도 부산KT는 조성민의 외곽포 등 석점슛 아홉 개를 꽂아 넣는 고감도의 슛 성공률을 보였습니다. 반면 전자랜드는 찰스 로드를 앞세워 부산KT를 추격해봤지만 큰 점수차를 극복하지 못했습니다. 결국 부산KT는 인천 전자랜드를 팔십 대 육십팔로 손쉽게 이겼습니다.
I felt okay. Um, just had to get my rhythm with the team, and uh, it's gonna take a little while for me to get used, you know.
부산KT는 이날 승리로 사 승 이 패를 거두며 단숨에 삼 위까지 치고 올라갔습니다. KNN 정수영입니다.